MTD 토크 우리 78세 되신 김영숙 어르신님을 모시겠습니다. 좋으신 한 말씀 해주시기 바랍니다.
저도 지금 중국에서 왔다 하지만 기질은 정말 우리 부모로 봐서는 저도 응당에 이 한국 땅에 본토백이어야 됩니다. 그렇지만 우리 아버지가 젊었을 때 우리 이모부하고 일본 사람을 죽여서, 이것도 아버지는 저한테 말 안 했는데 한국에 나오니 2009년도에 한국에 오니까 우리 이종 오빠가 그때 이모부 도망 안 가도 아침에 일어나니까 우리 엄마하고 우리 아버지가 없어졌더래요. 그래 어디 갔나 하고 생각했는데 한 몇 년 지나갖고서는 중국 보고 그때 만주를 하잖아요. 그래서 만주에 갔다는 거죠. 우리 엄마가 한국에 들어와서 말해서. 그래서 저는 중국에서 태어났습니다. 우리 언니들 둘은 한국에 태어난 언니가 있어도 다 오래 살지 못하고 다 저 나라로 갔지만, 근데 저는 2009년도 교포 2세로 한국에 국적을 올리고 정말 뭐 이런 일 저런 일도 많이 해봤습니다. 그렇지만 지금 일도 안 하고 지금 집에 있을 건데 작년에 박교복 언니께서 소개를 받아 요 지구 힐링 문화재단으로 오게 되어서 정말 쓰레기를 줍고 인간에게 유익한 일을 하게 돼서 정말로 마음속으로 너무나 감사하고, 정말 담배를 줍고 쓰레기를 줍다가도 어떤 사람이 지나가게 되면 좋은 일 하시네요, 좋은 일 하시네요, 이런 말씀을 할 때 들을 때 정말 마음속이 너무나 뿌듯하고, 아, 내가 정말 이 일을 선택한 게 옳은 일이구나, 이렇게 마음이 들어갈 때도 많습니다. 그렇지만 유감스러운 것은 제 자식들을 <laughs> 정말로 암만 말을 해도 <laughs> 버리기는 버려도 하나도 주술 생각을 안 하니까 말을 안 들어요. 그게 그저 안타깝고 유감스럽습니다. 그리고 이제 앞으로도 비록 뭐 연세 많은 분들보다는 뭐 아직 하지만 그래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
네, 감사하고요. 자, 한 말씀 여쭤보겠습니다. 중국 어디서 오셨나요?
중국 심양에서, 요녕성 심양에서 왔습니다.
그러면 아버님이 그 일본 사람을 죽였다는 얘기인가요?
네.
아버님이?
네.
그러면 일본 사람 죽였다는 얘기를 들었을 때는 당연히 일본 놈들 나쁜 놈들이니까 죽여야 되잖아요.
우리 중국에서는 어린 애들부터 시작해서 다 일본 놈들이라 합니다. 일본 사람을 얼마나 얼마나 미워하는지 모릅니다.
네.
정말 여기 우리 중국에서 온 분들은 다 알지만 전쟁 때 정말 일본이 중국 침략했을 때 얼마나 얼마나 부녀들이라든가 자식들이라든가 특별히 아가씨들 얼마나 얼마나 유린당하고 뭐 그거는 뭐 정말 어떻게 말했으면 그저 어린 지금은 어떻게 교육하는지 모르겠는데 우리 교육받을 때에도 우리 애가 교육받으면 해도 그러니까 그림자 책에 일본 사람이 나오면 우리 아이들은 무조건 덮어놓고 다 이렇게 총살이라 이러고 그래서 칼로 끌고서 얼굴 다 팝니다. 그렇게 일본 사람을 미워합니다. 그렇지만 중국에서 인간도 많고 사람도 많다 보니 하여간 전쟁에서 일본 그렇게네 8년 맞지? 항상 빤이 아니지? 맞지?
예.
야! 맞지? <laughs>
<laughs> 자, 여기서 이제 그때 당시에 중국에서 계셨을 때 그 일본 사람들이 그렇게 못된 짓을 많이 했어요.
네. 예.
쉽게 얘기하면 뭐 강간도 하고, 강간도 하고, 중국 사람들은 인간도 아니에요.
아, 영화도 많습니다. 영화. 네.
때로는 이제 마루타도 되고, 그 못된 짓을 했는데 그걸 다 극복해내고 이제 이렇게 한국 땅에 밟았는데요. 한국 땅에 오셔서 이렇게 남을 위해서 또 지구를 위해서 쓰레기 줍는 행동을 하고 있어요. 예, 지금 마지막으로요. 우리 지구인들, 중국 사람들 포함해서 일본 사람 포함해서 우리 지구인들한테 쓰레기 주우면서 한 말씀 해주세요.
네. 네. 우리 한국도 그렇고 중국도 그렇고 일본이고 미국이고 그래서 저희들 동포들에게 할 말씀 드리는 것은 우리가 이 지구에서 어디에 있든지 간에 정말 쓰레기는 우리 인간의 건강과 그리고 환경의 공기라든가 환경에 다 좋은 일을 하는 것이니 세계에 계시는 우리 동족들 다 이 쓰레기 줍는 운동에 우리 지구 힐링에 다 들어오시기를 기원하고 희망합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 자, 오늘 너무 수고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잘하네.